안녕하세요. 디지털 Talk Talk 봉사단이 알려주는 스마트폰 쉽게 배우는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글그램이라는 어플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글그램 어플은 사진 위에 글을 써서 친구나 가족에게 보낼 수 있게 만들어진 앱이에요. 우리 어르신들께서도 영상을 보면서 직접 따라해 보세요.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가장 먼저 플레이스토어에서 접속해 주세요. 하단의 검색 버튼을 누르고 검색창이 뜨면 한 번 더 검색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글그램을 입력하신 후 하단의 돋보기를 눌러주세요. 글그램 어플이 나오면 설치를 눌러주세요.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 글그램에서 사진을 액세스하도록 허용해 주세요. 허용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원하는 항목을 선택해 주세요. 아름다운 배경 사진에 글쓰기, 컬러 배경에 글쓰기, 내 사진에 글쓰기 버튼이 있습니다. 저는 아름다운 배경 사진에 글을 써 보겠습니다. 현재 인기 있는 사진을 볼 수도 있고 화면을 위로 올려 아래로 내려가면 주제별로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하트 주제를 눌러보겠습니다. 다양한 사진이 나오는데요. 하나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원하는 사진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사용자 지정 크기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사진 사이즈를 선택한 후 오른쪽 상단에 체크 모양을 눌러주세요. 글쓰기가 가능합니다. 가운데 터치하여 글자를 입력하세요. 버튼을 눌러 글자를 입력해 봅니다. 글자를 입력 후 오른쪽 상단 확인을 눌러주세요. 글자를 잡고 원하는 위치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글꼴 및 크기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옆으로 밀어서 다양한 글꼴을 확인 후 원하는 글씨체를 선택합니다. 크기 옆에 이 동그란 점을 잡고 좌우로 움직여 글자 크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변경을 완료했다면 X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번에는 글자 색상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전체 보기를 눌러 색상을 확인 후 원하는 색상을 눌러주세요. 변경을 완료했다면 이번에도 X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외 서명, 날짜 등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글쓰기를 완료했다면 오른쪽 상단에 저장 버튼을 눌러주세요. 완성한 사진을 확인 후 아래로 내려갑니다. 스마트폰 저장, 공유하기, 홈 화면으로 이동이 보입니다. 스마트폰 저장을 눌러서 완성한 사진을 저장합니다. 친구에게 공유해 보겠습니다. 공유하기를 누르고 카카오톡을 눌러주세요. 원하는 친구 혹은 채팅방을 선택 후 오른쪽 상단 확인을 눌러주세요. 뒤로 가기를 눌러 글그램으로 돌아옵니다. 홈 화면으로 이동을 누르면 시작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내 사진에 글쓰기도 가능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잘 보셨나요? 글그램 어플을 함께 배워보았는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우리 어르신께서 배운 대로 하나씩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손자, 손녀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할 수 있는 멋진 글을 완성할 수 있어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스마트폰 활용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